한 주간 해외 주요 뉴스를 정리해드립니다. 연합감리교회가 내달 12일부터 인간의 성생활을 주제로 특별총회를 열고 동성혼 문제를 다룰 예정이라고 밝혀 내부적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연합감리교회는 미국뿐 아니라 아시아와 아프리카, 유럽 등지에 소속교회가 있는 초대형 교단으로 보수와 진보 성향의 교회가 뒤섞여 있어 동성혼 문제가 뜨거운 감자가 된 겁니다. 총회를 앞두고 한인교회와 아프리카 교회들은 동성애가 성경에 어긋난다는 입장을 지지한다며 동성혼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공립학교에서 성경 수업을 재개한 것이 훌륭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미국 christian 포스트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많은 주들이 학생들에게 성경 읽기 수업을 소개하고 성경 공부의 선택권을 줬다며 이것은 아주 훌륭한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최근 미국 6개 주 공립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도록 허락한 이 법안은 신학 위주의 수업이 아닌 성경 읽기 능력과 역사적 배경에 대해 초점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학생들에게 기독교를 강요하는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여호와의 증인이 불법 조직으로 분류된 후 처음으로 외국인 신자에게 중형이 내려졌습니다. 러시아는 2017년 극단주의 방지법령에 따라 여호와의 증인을 극단주의 조직으로 지정하고 해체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후 여호와의 증인 신자 약 100명이 기소됐으며 그 가운데 20명 이상이 구속 상태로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도 마닐라를 비롯한 수도권에 홍역 환자가 급증해 올해 들어서만 어린이 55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홍역주의보를 발령하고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백신 접종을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6년과 2017년 뎅기열 예방 백신을 접종한 70여 명의 어린이가 목숨을 잃는 사건이 발생한 후 예방접종 자체를 꺼리는 분위기 때문에 필리핀 당국의 긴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